2000 지교회 하는 이유입니다.
是2000地教会的理由。
어린아이는 젖을 먹어야 되는데 젖을 줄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孩子应该吃奶，但是没有人给奶吃，会怎样呢？
이 젖을 먹고 난 뒤에는 떡을 먹어야 사는데 떡을 줄 사람이 없다.
吃完奶之后应该吃饼，但是没有人给他掰饼吃。
이것은 이스라엘 말하는 영적인 얘기죠.
这是指以色列的属灵的信息。
오늘 여러분들이 먼저 아셔야 될 것은 기도 응답 받는 방법 중에 제일 중요한 겁니다.
首先，今天你们该知道是祷告应允当中的最重要的方法。
여러분들이 육신적인 전쟁하지 말고 영적 전쟁을 해야 돼요.
你们不要打肉身的仗，应该打属灵的仗。
예, 이 영적 전쟁을 할 때 하나님께서 하늘의 군대를 동원시키는 겁니다.
打属灵仗的时候，神动员天上的军队，
예, 이걸 보고요, 하나님의 나라 임했다는 이보다 더 큰 응답은 없습니다.
把这称为是神的国降临，没有比这更大的应允。
예, 대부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육신 전쟁을 해요.
大部分出入教会的人打肉身的仗，
세상적인 전쟁을 하는데 영적 전쟁을 하면 하늘의 군대를 보내는 겁니다.
打属世的仗，但是打属灵仗的时候，必定会差派天上的军队。
장군이 나가서 중요한 전쟁을 하면요, 국가에서는 군대를 보내요.
将军去打重要的战争的时候，国家给他派遣部队。
그렇듯이 여러분들이 영적 전쟁하면요, 하나님 하늘 군대를 보낸다니까요.
这样，只要你们打属灵的仗的话，神派遣天上的军队。
그 이유입니다.
其理由，
지금 현재 이 강대국들이 말이에요. 바벨론이 지금 포로에 갔잖아요.
现在这些强国就是巴比伦把以色列给俘虏带走，
이 강대국들이 어떻게 됐는가 하니까 완전히 사단의 노예가 돼 있어요.
这些强大国彻底成为撒旦的奴隶，
이렇게 돼 있다니까요.
是成了俘虏还有属国，
강대국이 사단에게 잡혀서 노예, 포로 속국됐습니다.
是强大国成了撒旦的奴隶、俘虏还有属国。
더 웃기는 거는 이스라엘이 사단에게 잡힌 강대국의 노예, 포로 속국됐어요.
更可笑的是，以色列成为了被撒旦掌握的强大国的奴隶、俘虏还有属国。
이게 성경에 있었던 잘못된 역사 얘기입니다.
这就是圣经记载的错误的历史。
그러니까 어떤 결과가 나옵니까?
所以，带来怎样的结果？
이 교회들이 전부 무너지게 돼요.
教会全部倒闭，
그리고 반대로 우상 신전은 크게 일어나요.
然后相反，偶像寺庙却大大兴旺，
그러니까 우리 후대들에게는 문제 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所以后代只能遇到问题。
이 전쟁을 우리가 하는 겁니다.
我们正是打这个仗，
하나님이 하늘 군대를 보낼 수밖에 없어요.
神只能差派天上的军队。
여러분이 이 축복 딱 받으시기 바랍니다.
愿各位必须要领受这个祝福。
자, 그러면 영적 전쟁의 시작입니다.
那属灵战争的开始，
이 영적 전쟁에 하나님이 군대를 보냈는데 영적 전쟁의 시작이 뭡니까?
那属灵战争，神必定会差派天上的军队。最开始是什么？
영적 전쟁의 가장 첫 번째 시작이 이 강대국이 와서 예루살렘 성전을 불태워버렸다니까요.
属灵战争的第一个开始就是强国巴比伦来烧毁了耶路撒冷。
영적 전쟁의 시작은 교회 회복입니다.
属灵战争的开始是教会的恢复，
왜냐하면 237 성전을 회복하지 못했기 때문에 없어진 겁니다.
因为没有恢复237圣殿，所以消失了。
이걸 회복하는 겁니다.
正是要恢复这个。
그리고 여러분이 돌아가서는 모든 집은 미션홈이 되는 겁니다.
然后你们回去之后，所有的家庭都要成为使命之家。
이천지교회라는 말은 모든 지역에는 RUTC가 서는 겁니다.
2000地教会是指在全地区要建立 RUTC，首先要恢复这个。
이거부터 회복해야 돼요. 여러분 그냥 지나가는 말로 보이지만은 이게 성경의 제일 중요한 얘기입니다.
好像这是普通的一句话，却是圣经里最为重要的。
성전은 있었는데 237 성전이 없었어요.
虽然有圣殿，却没有237圣殿，
그래서 영적 전쟁이 진 겁니다.
所以在属灵仗上失败了。
그러니까 여러분의 모든 집은 사명 감당하는 미션홈에 축복받아야 되는데 그걸 놓친 겁니다.
所有的家庭要成为担当使命的使命之家，却错失了这个。
성경에 제일 중요한 후대 키우는 현장이 없어져 버린 겁니다.
是圣经里最为重要的养育后代的现场没有了。
이게 지교이기도 하지만은 이 젖을 달라고 하는데 젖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这也是地教会。那么孩子想吃奶，应该给他吃奶，
예, 그거하고 똑같이 됐다는 겁니다.
跟这个是一模一样的。
이제 어린아이가 말이죠. 젖을 먹어야 되고 이제 뭐 음식을 먹어야 살 텐데 줄 사람이 없다.
孩子吃奶，然后吃食物才能活下去，但是没有人给他吃，像这个一样。
이거와 같이 됐다는 거예요. 그 어린아이들이 입천장이 붙은 것과 같다.
所以他们的舌头贴住上膛。
지금 그렇습니다.
现今正是这样。
여러분 영적 전쟁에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愿各位在属灵征战上能够 胜利，要开始属灵的战争，
영적 전쟁 시작해야 돼요. 그리고 지금 이제는 여러 이론 붙이지 마세요.
而且现在不要加上任何的理论。
우리는 이제 전교인이 하나 돼서요. 이제는 237 성전 회복을 놓고 기도 시작해야 됩니다.
我们全信徒合而为一，为了237 殿的恢复要祷告，
다른 말 할 거 없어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기도해서 진짜 거를 회복해야 돼요.
不必说别的，应该真正祷告，合起力量。
오늘 아침에 얘기했습니다.
今天上午我也说过，
우리가 지금 구입할 교회 가서 TCK들을 모이도록 만들어라.
我们现在要收购的教堂使 TCK 能聚在一 起，为什么？
왜 그런 줄 아십니까? 237 성전이 없어요.
因为没有237圣殿，
경기도 쪽에만 해도요, 지금 TCK들 굉장히 많습니다.
在京畿道地区也是有很多 TCK，
거의 다 길을 잃고 있습니다.
但都迷了路。
지난번 그 보도된 데 보니까 평택에는 75%가 학교에 다민족이더만요.
那根据上一次的报道，是平泽地区学校的75%的学生都是TCK。
그 말은 경기 쪽으로 눈을 떠라 그 말이에요.
这句话是指应该向京畿道打开眼目，
아니, 다민족 학교가 아닌데 일반 우리 한국 학교인데 다민족 아이들이 75%예요.
不是我们不是多民族的学校，是我们韩国的国立学校，却有多民族学生75%。
그러니까 237 성전을 만드는 적이 없단 말이에요. 이거 회복하라는 겁니다.
因为从来没有建立过237圣殿，正是要恢复这个。
그러면 여러분 집은 싹 미션홈의 축복을 누리게 돼요.
那你们的家庭全部能够享受使命之家的祝福，这是圣经所说的。
이게 성경 얘기입니다. 모든 현장은 Remnant 키우는 RUTC입니다.
所有的现场都是养育 Remnant 的现场 RUTC，
이게 영적 전쟁의 시작입니다.
这是属灵战争的开始。
자, 영적 전쟁하는 데는 대상이 있을 거 아니에요.
属灵战争必须会有对象，要与什么打仗 呢？
뭐와 싸웁니까? 오늘 본문 보세요. 바벨론 포로돼 갔습니다.
看今年的本文是成为了巴比伦的俘虏，
우리 후대를 노예에서 해방시켜야 되는 겁니다.
应该让我们的后代从奴隶中得释放，
우리의 후대를 포로에서 돌아오게 해야 되는 겁니다.
应该让我们后代从俘虏中归回，
우리의 후대들을 속국에서 풀어줘야 되는 겁니다.
应该让我们的后代从属国中得到释放，这是当然的使命。
당연한 사명입니다. 당연히 영적 전쟁은 하나님은 하늘의 군대를 보내사 역사하실 수밖에 없어요.
这属灵的战争，神当然差遣天上的军队来助攻，要享受这个应允。
이 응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영적 전쟁만 잘하면요, 무조건 하늘의 역사가 나시죠.
只要你们打好属灵的征战的话，神无条件做工。
지금 대부분에 보면요, 영적 전쟁에 실패해요.
现在大部分的人在属灵战争上失败，
여기 우리 이 젊은 교역자들 많이 있습니다. 속지 마세요.
在座有年轻的教牧人员，不要被 欺骗，你们要打属灵的仗。
여러분들 영적 전쟁하세요. 그럼 하나님은 하늘의 응답으로 놀랍게 역사하실 겁니다.
那神必定有天上的应允惊奇的来做工。
거의 영적 전쟁에 실패하고
几乎大部分的人在属灵征战中失败。
있어요. 지금 이 메시지는 전국 세계 다 듣고 있습니다.
这个信息全国和世界都在听，
또 미국에서 인터넷 듣는 사람들 많습니다.
在美国有很多人靠着网络听，
메시지 듣는 분들 속지 마세요.
听信息的人不要被欺骗。
여러분은 지금부터 육신 싸움 하지 말고 영적 전쟁을 시작을 해라.
你们从现在起不要打肉身的仗要打属灵的仗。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늘의 군대를 동원하사 하나님의 역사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那么神必定会差派天上的军队成就神的功。
영적 전쟁을 시작한 다니엘에게 하나님은 주의 사자를 보내사 바벨론을 꺾은 적도 있습니다.
但以理开始打属灵的仗，所以神差遣军队来折服了巴比伦。
영적 전쟁을 하는 히스기야에게 하나님은 주의 천사들을 보내사 아수르 군사를 꺾었습니다.
打属灵仗的西底家王，神差派天军天使来胜过了亚述军队。
성경의 이야기라고 보시면 안 돼요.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不要以为这只是圣经讲的，现今也在发 生。
그래서 이 응답들을 회복해야 돼요.
所以要恢复这些应允，
자, 영적 전쟁의 목표가 있습니다.
有属灵征战的目标。
왜 합니까?
为什么要做？
그죠? 이 목표가 있습니다.
有目标，
오늘 본문에 나왔습니다.
是写在今天的本文里。
어린 아이들이 젖을 먹으려고 하는데 주는 자가 없고 떡을 달라고 하는데 줄 사람이 없다.
孩童求饼，无人掰饼给他们；还是想吃奶，没有人给他喂奶。
그래서 완전히 입천장이 붙은 것과 같다.
所以他们的舌头已经贴出了上膛干 渴，而且也这样说，
그러면서 이렇게 표현했어요. 금이 색깔이 변한 것과 같다.
如同黄金失了颜色。
그래서 우리 후대들이 전부 포로돼 죽게 됐다.
所以我们的后代都成俘虏，要死去，要去救活他们。
이들을 살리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요, 지교회 운동을 왜 해야 되냐면은 우리 한국에만 해도 현장의 아이들 지금 다 죽어갑니다.
现在为什么要开展地教运动？我们韩国的孩子也都在死去。
좀 방송 보니까요, 내가 깜짝 놀랐다니까요.
我看新闻真是大吃一惊，
비행 청소년들이 나와 돌아다니는데 도와줄 사람이 없어요.
看那些很多青少年流离彷徨，没有人帮助他们。
더 놀라운 사실은 안 그런 분도 있겠지만 그 부모님들이 더해요.
更惊人是他们的父母
얘들 욕을 할 수가 없어요.
不能责备他们，
그래서 법관들이 무슨 걱정을 하냐면요, 얘를 내보내줘야 되겠는데 가면 나쁘게 될 것 같아요.
所以法官在苦恼什么呢？应该放他们出去，但是出去之后他们又会干坏事。
이 고민이 청소년들 다루는 판사분들에게요 제일 고민이더라고요.
这个苦恼是判青少年案子的法官的最大的苦恼。
그 얘들은 이제 그 잘못했는 얘를 감옥소로 보내려 하니까 너무 안타깝잖아요. 아무리 그렇지만은요.
他们犯了罪，所以应该把他囚在监狱，但是心里很痛心。
근데 얘를 용서해서 풀어주면 또 나쁜 데로 간대요.
如果原谅他，放他走的话，他又走上坏路。
이렇게. 이런 심각한 상황이 됐습니다.
现在已经成了非常严重的状况。
우리나라는 아직 그까지는 아닌데 미국은 거의 마약에 빠져요.
我国还没有达到那样的地步，但是美国是几乎全部陷在毒品里。
미국보다 조금 더 심한 데가 유럽이에요.
比美国稍微更严重的是欧洲。
어느 정도인가 하니까요. 다른 나라는 모르겠는데 독일 같은 데는 단속 안 해요.
到什么程度呢？别的国家先不管，那德国是没有人去管理他 们。
그렇게 여러분 자녀들이 가면 무조건 무너져요.
所以你们的儿女如果出去的话，肯定会 跌倒。
이 복음 없는 아이들이 가면 무조건 무너진다.
没有福音的孩子如果去，全部会跌倒。
겉으로는 멀쩡합니다.
外表看起来很正常，
여러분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要切记你们一个人多么重要。
여러분이 한 군데서 말씀운동 펴고 빛을 발하면 하늘 군대가 동원되는 흑암이 꺾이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요.
你们在一个地方开展话语运动的话，那么天上的军队被动员，而且黑暗的势力被捆绑，会发生这样惊人的神的做工。
어떤 RUTC입니까?
是怎样的 RUTC？
성경에 보세요.
看一看圣经，
렘넌트들을 모으는
是把人们就聚在一起的，
RUTC가 나왔잖아요.
要这样的 RUTC。
그리고 모아가지고는 완전히 학교 현장으로 파고듭니다.
聚集之后要彻底深入到学校现场，这就是第二 RUTC 运动。
이게 제2 RUTC 운동 아닙니까? 이걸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응답 주실 수밖에 없어요.
像做这个运动的人，神只能赐下应允，
이들에게 찾아가서 치유하고 서밋 만드는 겁니다.
要去找到他们，医治他们，让他们成为顶峰。
더 심각한 거는 뭡니까?
更严重的是什么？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无人能帮助他们。
오늘 본문이 나왔잖아요.
今天本文中明明写着，是没有人，
노바디입니다. 아이들이 죽어가는데 마약으로 죽어가고 정신병으로 죽어가는데 도와줄 사람이 없다.
孩子们死于精神病还有毒品，但是无人去帮助他们，
예, 그래서 가라는 겁니다.
所以要去。
그래서 여러분이 하게 되면 하나님은 그냥 이 응답 정도가 아니죠.
所以只要你们去的话，神赐下的不仅仅是 应允，
자, 이 운동이 지속되도록 해줘라.
应该帮助让这个运动能持续下去，这就是目标。
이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어쩌란 말입니까?
所以该怎么办呢？
완전히 알죠? 죽어가는 777 현장 살려내라.
去救活正在死去的777现场，这是目标。
이게 목표입니다. 자, 우리는 이제 이 일을 하기 위해서요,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为了做这事，我们该怎样？
지금 뭐 하세요?
从现在起要做，
지금 우리는 올바른 지교회 운동을 해라.
从现在起要做正确的地教会运动。
올바른 지교회 운동은 뭡니까?
那正确的地教会运动是什么？
오직 전도만 해라.
是唯独传道，
<clears throat> 뭐 지교회당 만들 필요도 없습니다. 오직 전도 운동하는 지교회를 만들어라.
没有必要有地教会堂，应该建立唯独传道的地教会。
자, 올바른 교역자 운동해라.
要开展正确的教牧人员运动，
이게 지교의 중요한 이유입니다.
这就是地教会的重要的理由。
모든 부교역자들은 현장 목회를 해라.
所有的副教牧人员要做现场牧会，
현장을 살려라.
要救活现场。
모든 부교역자들은 현장에서 자기의 기능, 달란트를 발견시키라.
所有的副教牧人员在现场要发现自己的他连德和才能，
완전히 회복해라.
要完全恢复，这样才行。
이래야 되는 겁니다. 모든 교역자들은요, 모든 현장에서 여러분 걸 다 살려내라 말이에요.
所有的教牧人员在你们的现场，把一切，把你们的也都活起来。
저는 전에부터 늘 그런 얘기했습니다.
我过去常常说这样的话。
우리 장로님들하고 말이죠, 이 목회하는 분들이 쭉 보고요, 진짜 전도 현장 많이 뛰는 분들에게요, 뛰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那我们长老还有很多人要看到真正跑现场的人，应该帮助他们能够多跑现场。
그렇죠? 내가 경험했잖아요.
因为我经验过，
내가 부교역자 생활하는데 진짜 전도하려니까요, 교회가 막아요.
我做副教牧人员的时候，真正想传到教会去拦阻。
여러분 옛날에 공단 전도하는 데는 언제가 키인 줄 압니까?
你们知道过去在工厂区传福音什么时间段是黄金时期吗？
공단.
工厂区
명절 지나고 나면요, 거의 절반이 바뀌어버려요.
过完节之后呢，几乎一半的员工会有替换。
예, 명절 지나고 난 뒤에 한 달은 완전히 공단을 집중 공략해야 돼요.
过节之后的一个月，应该集中攻略工厂区。
대학은 개학됩니다.
大学是开学时期，
개학 한 달이 완전히 신입생들 죽이냐 살리냐 모든 문제 거기서 다 나와요.
开学期一个月决定让新生能活还是能死的 关键期。
그 집중해야 되는 겁니다. 그때 그 시간이 아주 3년을 좌우하는 시간이에요.
这个时间段能够左右3年，
근데 교회는 그렇잖아요. 도장을 찍어야 돼요.
但教会却不是，应该必须要报道，对不对？
그렇잖아요. 근데 진짜 전도하는 사람에게는 방해돼요.
但真正传道的人，这个会成为妨碍。
교회는 이 부교역자들 와서 그냥 도장 찍으면 돼요. 그리고 뭐 하루 종일 놀아도 아무 상관없어. 또 저거 누워 안 가도 돼요.
那教会的教牧人员来之后，必须得报道，然后一整天 玩就可以了。
제도가 그렇게 돼 있다니까요.
制度就是 这样。
그리고 진짜 전도하는 데는 못하게 돼 있어요.
那真正传道的人就做不到这个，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현장에 진짜 전도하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要帮助他们真正在现场能传道。
그래서 내가 교회에다 얘기했다니까요.
所以我向教会提议，
내가 한 달 동안 교회 못 나옵니다. 뭔 말이야.
我说我一个月不能来教会。
내가 한 달 동안 대학 현장 가야 돼.
他们说你 在说什么呢？我一个月要去大学的现场。
겨우 알아듣더라니까요.
他们勉强才听明白。
그리고 현장 가보면요, 너무 건져내야 될 사람들이.
然后去现场之后发现该得救的人非常多，
그러니까 아무도 눈치를 못 채는 거예요.
但没有人能看出来。
나는 평생 죽어도 잊지 못하는 사람이 김광일 장로입니다.
我平生不能忘记的人是金光一长老，
이분이 나를 딱 눈치채고요, 뛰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他看到我的难处，所以在背后默默无闻帮助我奔跑现场。
교회 뭐 아무도 관심 없어요.
但教会没有一个人关心我，我不是要钱，
내가 돈 달라는 게 아니잖아요. 그 현장 갈 수 있도록 전도하도록 만들어줘야 되는 거거든요.
应该帮助他能够去现场，能够去 传道。
그리고 이분이 고맙게도요, 모든 부산 현장을 다 뛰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是他默默无闻在背后帮助我，能够奔跑在所有的釜山现场。
그분이 너무 높은 사람이라 원래 이 전도사들하고는 얘기도 뭐 안 하는 사람이에요.
因为他本身就是身份很高，是高层次的人，所以
이분이 복음운동하는 거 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자기 집에 나를 초청해서 막 이 자꾸 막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하라고요. 이렇게.
他知道我开展福音运动，邀请我到他的家里，不断的支持我，让我去开展传道运动。
그래서 저는 평생 그분 잊을 수 없어요. 내가 전도하도록 도와줬습니다.
我平生不能忘记他，因为他帮助我能够开展传道运动。
그때요, 제가 현장에서 모든 응답을 다 찾아냈어요.
在当时，我在现场找到了所有的应允。
그 말은, 모든 응답이란 말은 제가 어떻게 다 알 수 있습니까? 성경 말씀에 있는 현장을 찾아냈다.
这所有的应允，我不可能所有的应允都蒙，是我找到了圣经中的话语，是非常重要的。
엄청납니다. 이거. 정말 전도하는 지교회로 만들어라.
真的要建立传道的地教会。
대부분 무슨 감정으로 만들고 이거 안 말고 진짜 지교회를 만들어라.
大部分的人建立地教会是出于感情，但是要建立，
그리고 모든 교역자들이 정말로 내 인생을 찾아내는 여러분의 완전 회복하는 현장을 만들어라.
而且要恢复所有的教牧人能够找出自己人生的这样的现场，
심지어 뭡니까?
甚至有什么？
올바른 선교운동을 해라.
要开展正确的宣教运动。
여러분 선교지 안 가도 선교라고 하는 것은 문화 차이인 거거든요.
你们不去宣教地也是，宣教是一个文化差异，
문화가 다른 백성들이 우리 한국에 많이 와 있습니다.
文化不同的很多多民族已经来到韩国，
예, 그들을 본격적으로 살려내라.
要全面性的去救活他们。
제가 이 말하는 이유가 뭡니까?
我说这些的理由是什么？
이스라엘이 멸망받을 때 이걸 다 놓친 겁니다.
以色列遭遇败亡的时候，正因为丢失了这 三个，所以神恢复了这些，不必担心。
그래서 하나님이 이걸 회복시킨 겁니다. 아무 걱정 안 해도 돼요. 하나님은 하늘 군대를 보내사 영적인 싸움을 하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神必定差派天军天使，让我们打属灵的仗。
그래서 우리 교회가 진짜 교회가 뭐 하는 것인지 회복시켜줘야 됩니다.
所以我们的教会真的要恢复，让人们看到教会该做什么。
그래서 우리 장로님들, 우리 교역자들 자부심 딱 가지세요.
所以我们长老和教牧人员应该有自负心。
우리가 어려움을 당한 한이 있더라도 올바른 교회와 복음운동이 뭔가를 보여주는 증인 되겠다.
我们即使遇到困难，也是要成为能够让人看到正确的福音和教会是什么的证人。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 교회에 어떤 응답하실 것인가? 우리는 예상됩니다.
如果是这样的话，神会赐下我们教会怎样的应允，能够预想到，不必担心别的。
다른 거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오늘부터 이 언약 속으로 들어갈 때 우리 장로님들의 산업에 하나님은 주의 군대를 보내실 것이다.
从今天起进入到这个应许当中的时候，长老的产业，神会差遣主的军队，
렘넌트 현장에 하늘의 사자들을 보내실 것이다.
在人们的现场，神必定差派天上的天使。
현장에서 생명운동하는 우리 모든 교역자들에게 하나님은 하늘 군대를 동원시킬 것이다.
在现场开展生命运动教牧人员现场，神必定会动员天军天使。
예, 이 사실을 안 믿는 사람들은요, 성경 안 믿는 겁니다.
不相信这个事实的人是不相信圣经的 人，不相信属灵的，
영적인 거 안 믿는 겁니다. 그러면 영적인 거 안 믿으면 예배 드릴 필요도 없습니다.
不相信属灵的没有必要献礼拜，
우리가 생명 걸고 전도 선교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没有必要挂上姓名传道和宣教。
그래서 세계교회는 문 닫게 된 겁니다.
所以世界教会倒闭，现在要恢复。
지금 회복시켜야 됩니다. 여러분이 주역입니다.
你们是主角，
이게 우리 지교회입니다.
这是我们的地教会，
2,000군데만 있겠습니까? 2만 군데도 넘습니다.
何止是2000个，应该是超过2万个。
모두를 회복시키는 시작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奉主耶稣的名，祝愿能够让一切得到恢复。祷告，
기도하겠습니다. 모세 앞서 주의 사자를 보내신 하나님,
在摩西前方差派主的使者的神啊，
모세 뒤에서 주의 사자를 보내신 여호와여,
在摩西的后方差派使者的耶和华，
히스기야 왕에게 하늘의 군대를 보내신 여호와여,
为西底家王差派天军天使的耶和华，
오늘 지역 살리는 우리 모든 중직자와 렘넌트와 교역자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愿神祝福要救活地区的所有的众者、人们的，还有教牧人员，
새로운 시작이 되게 해 주옵소서.
愿成为重新的开始，
참된 것을 회복하는 시작이 되게 해 주옵소서.
愿成为恢复真正内容的开始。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奉耶稣基督的名祷告，阿们。
우리 모든 중직자들을 영적 사령관으로 파송케 하옵소서.
让我们所有的众者被派遣为属灵的司令官，
우리 모든 교역자들을 시대의 파수꾼으로 파송해 주옵소서.
所有的教牧人员被派遣为时代的守望者，
우리 모든 렘넌트들을 미래의 문화선교사로 파송해 주옵소서.
我们所有的后代被派遣为未来的文化宣教师。
우리의 드린 물질이 세계 복음화의 빛의 경제가 되게 하옵소서.
愿我们献上的物质能够成为世界文化的光的经济，
세계 살리고 남는 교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成为救活世界、富富有余的教会，
완전히 교회 문화, 흑암 문화를 바꾸는 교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成为完全改变教会文化、黑暗文化的教会，
237과 TCK 훈련시키는 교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成为237和 TCK 训练的教会。
세계가 병들었습니다. 치유하는 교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世界都已经生病，愿我们的教会成为治愈的教会。
우리의 후대들을 세상에 뺏기고 있습니다. 서밋 만드는 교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我们的后代在世界彷徨，能够成为培养生命的教会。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오늘 현장 살리러 가는 모든 지교의 지도자들 위해,
我们的主耶稣基督的恩典、神的大爱和圣灵的做工，愿降临在今天回去要救活现场的所有的地教会的指导者头上，还有属灵的司令官身上，还有我们人们的身上，从今直到永远，
영적인 사령관들 위해, 렘넌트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常常同在。阿门。